자, 뱀 퇴치기 심어 놓고 이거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저는 한 2, 3주 됐는데 소리가 안 나길래 원래 그런갑다 하고 놔뒀어요. <laughs> 근데 옆에 텃밭에 자기 언니께서 확인해 가지고 지금 배터리 다시 확인해 보니까 동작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. 딱 느낌이 나고 소리가 나요. 심었을 때 찡 밭에 심었어도 소리가 나요. 이거 꼭 확인하시고. 징하죠? 나는 원래 심어서 밭에 땅에 심어서 소리가 안 나는갑다라고 생각했는데 보세요. 들어보세요. 소리 나죠? 이렇게 한 1, 2초 소리.